주식으로 인생 한방, 저도 한때 그렇게 믿었습니다. 하지만 결과는 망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어떻게 주식 투자로 망했는지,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. 주변에서 다들 주식 얘기만 하더라고요. 카페 가면, 회사 가면 뉴스만 들어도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소리뿐이었죠. 나도 뒤처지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제대로 공부도 안 하고 바로 주식 계좌를 개설했죠. 처음엔 소액으로 시작했는데 운이 좋아서 초반 수익이 꽤 났습니다. 그때 착각했죠. 아, 이거 쉽네. 나한테 재능 있구나. 그래서 대출까지 받아서 크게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주가는 제 예상과는 정반대로 움직였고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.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새벽마다 시가총액 지표를 새로 고침했죠. 마지막엔 원금의 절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. 밤마다 차트를 보면서 불안에 떨었고 결국 버티지 못하고 손절했습니다. 손실을 보고 계좌를 닫을 때 정말 공... 제가 망한 이유는 단순합니다. 공부와 투자는 절대감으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빚내서 투자하는 건 정말 위험한, 혹시 주식 투자 시작하려는 분이 계시다면 공부 없는 투자는 도박이고 욕심은 결국 파멸을 부릅니다. 저처럼 망하고 후회하지 마시길. 부디 오늘 제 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. 지식 없는 용기는 곧 파멸이다. 화면 가장자리에 작은 문구, 벨 구독 좋아요 꼭 누르고 다음 썰에서.